안녕하십니까, 나인골프 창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샤프트 유형에 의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이 클럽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무게는 또 어떠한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점이 있어서 조금 더 더해서 아주 간략하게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스틸파이버라는 샤프트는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리뷰를 했을 때 그 영상을 보고 조금 더 궁금한 점 뭐 이런 것들에 문의가 많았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스틸파이버 샤프트는 전형적인 parallel 샤프트입니다. Parallel과 테이퍼 팁으로 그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 팁이라는 부분은 무엇이냐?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이미 다 갈아내고 클럽에서 장착이 되어 있던 것을 제가 분해를 해서 다시 reshafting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샤프트입니다. 새로 준비한 샤프트는 아니에요. 제가 이런 리뷰를 할 때마다 이 클럽 회사들이 샤프트를 저한테 제공을 해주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새 제품을 구해서 이렇게 리뷰하는 게 어렵습니다. 샤프트 의뢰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빠르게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이렇게 샤프트가 장착되는 이 부분을 팁이라고 합니다. 이 팁에 대한 게 무엇인데 테이퍼와 parallel로 나뉘느냐? 자, 이렇게 무늬를 맞춘 상태에서 그대로 클럽을, 자, 팁 쪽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신제품이 나올 때 이미 이렇게 커팅이 다 돼서 나오는 것들은 테이퍼 팁이라고 해요. 그리고 parallel 팁은 이렇게 여섯 자루 맞죠? 여섯 자루를 신제품을 사 왔을 때 이렇게 커팅하지 않은 모양으로 이렇게 다 일정합니다. 그것들을 fitter들이 임의적으로 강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커팅을 합니다. 그래서 긴 채가 가장 부드럽고 그 다음에 강하고 강하고 강해서 최종적으로 이 숏아이언, 피칭 웨지 이런 것들은 훨씬 더 강도가 강해집니다. 이 팁을 자르기 때문에 강해져요. 그래서 이 테이퍼 팁과 parallel 팁으로 나뉘는데, 이 parallel 팁의 문제가 무엇일까? 문제는 똑같은 샤프트를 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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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해서 끼우기 때문에 웨지나 뭐 피칭 웨지 이런 종류로 갔을 때는 샤프트가 가볍습니다. 오히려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 피칭 웨지나 이런 것들이 롱아이언보다 좀 더 무거운 무게를 보여서 클럽이 잘 툭툭 떨어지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낸 이후에 그대로 샤프트를 이렇게 장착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칭 웨지들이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그런 것들이 살짝 문제가 되고 이런 parallel 팁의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fitter들마다 생각도 다르고 골퍼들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제 입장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피칭 웨지는 많이 잘라져 나간 이런 상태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샤프트가 가벼워서 클럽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거기에 헤드 무게만 무겁게 해서 꼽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약간 언밸런스 된 그런 느낌. 그게 이 테이퍼 팁과 parallel tip의 어떤 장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틸파이버 J78이라고 되어 있어요. 78g짜리 샤프트라는 표기인데요. 이 샤프트는 이미 신품이 아니고 클럽에 장착했던 샤프트이기 때문에 이미 다 버트와 팁 쪽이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5번 아이언에 꽂아질 건데, 자, 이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 5번 샤프트는 67.6. 온장으로 나왔을 때 무게는 당연히 78g 쪽에 가깝게 뭐 75g 이 정도 나왔을 것 같은데, 커팅이 된 이후에는 무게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6번 샤프트 68g, 다음은 7번 73.5g, 8번 70.4, 그 다음은 9번 73g, 가장 짧은 피칭 웨지입니다. 69.7. 이 샤프트의 온장 무게를 측정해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커팅 이후에 우리가 클럽에 장착할 그 샤프트는 전부 다 측정을 해 봤고요. 이왕에 리뷰를 하는 것이니까 이 옐로우 컬러의 regular R이라고 되어 있는 레귤러 샤프트의 7번 아이언 강도는 어떤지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268g 헤드에 물려서 CPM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리셋을 하고, 자, CPM은 304. 그라파이트라는 그런 샤프트 중에는 사실 살짝 강도가 있는 그런 느낌의 샤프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먼저 좀 전에 얘기했던 이 parallel 샤프트, 이 스틸 파이버가 대부분 이 parallel 샤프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parallel은 무엇이냐? 샤프트 팁 부분이죠. 앞에 헤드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 팁 부분이 이 사인펜처럼 평행을 이룹니다. 평행을 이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를 잘라도 그냥 맡길 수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앞을 잘라서 써라 해서 parallel은 평행입니다. 또 하나는 테이퍼. 자, 테이퍼는 무엇이냐? 이 샤프트가 버트 쪽에서 들어오면서 이제 팁으로 들어가는 그 부분만 얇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헤드를 장착을 했을 때 장착한 부분 이외에 이 부분부터는 샤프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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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넓어지기 때문에 앞이 부러진 거를 뒤에 부분을 바로 갖다 끼울 수가 없어요. 이미 다 결정이 돼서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parallel과 테이퍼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스틸 파이브는 대부분 평행입니다. 그래서 뭐 5번, 6번, 7번, 8번으로 갈 때 똑같은 샤프트 10자루를 가져다가 잘라서 끼우는 거예요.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숏아이언으로 가면 갈수록 샤프트가 가벼워지겠죠. 측정한 것을 보면 5번 아이언은 컷을 했을 때 67.6, 최초에 각인이 되어 있는 것들은 78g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지만 다 커팅을 해서 5번 아이언에 맞게 온장이 아니고 자, 커팅을 된 이후에 무게는 67g입니다. 자, 그리고 6번 6번은 또 68g. 그리고 우리가 주로 7번을 가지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7번은 73.5g입니다. 왜 이럴까? 왜 점점 점점 무게가 이렇게 나올까? 이것들을 나름대로 생각을 했을 때 무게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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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를 주는 그런 이유가 나름 이 버트나 팁 쪽에 무게를 주는 방식인데, 그래도 숏아이언으로 가면 갈수록 무게가 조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78g에 가깝게 숏아이언이 올라간다는 거는 조금은 그래도 신경을 쓰지 않았나. 이전의 샤프트들은 거의 67, 뭐 64, 60, 뭐 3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무게가 떨어졌어요. 잘라내니까. 7번 아이언 샤프트는 이 NS 프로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 그런 거를 한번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8번 아이언은 또 70.4g, 7번보단 좀 짧아지니까 또 약간 떨어지는 무게입니다. 자, 9번은 73g, 마지막으로 피칭은 69.7입니다. 사실은 숏아이언으로 갔을 때 굉장히 많이 가벼워야 되거든요. 다 잘라내니까. 이런 식으로 무게감이 크게 그래 차이 안 나게 만드는 거는 비싸잖아요. 샤프트가 이렇게 비싸면 비싼 만큼 이런 무게에 대한 걸 잘 생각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클럽을 사용할 때 5번 아이언보다 사실은 피칭 웨지가 더 무게감이 있어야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nspro 샤프트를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은 5번 아이언부터 피칭 웨지까지 이 샤프트가 다 짧게 만들어지고 뭐 이렇게 테이퍼로 나오긴 하는데 무게감이 거의 일정해요. 일정하게 롱아이언이나 숏아이언까지 다 비슷한 그런 무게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굉장히 세밀하게 잘 하지 않았나 해서 인정하는 부분인데, 요 스틸파이버 이전 모델들은 사실 이런 무게가 어느 정도 숏아이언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무겁게 만들고 이런 게 안 됐었어요. 안 됐었는데 지금은 조금은 그래도 신경을 쓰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무게 차이가 나는 걸 보니까 뭐 문제가 뭐 크게 있다고 생각은 들지 않지만 그래도 비슷하게는 잘 만드는데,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70g대 후반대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샤프트를 썼는데 결과적으로는 60g 후반대로 나온다는 거는 거의 10g이 떨어지잖아요. 뭐 이런 부분은 내가 쓰는 샤프트는 60g대 후반이야, 70g 정도 돼 라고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샤프트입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변했으면 좋겠고, 자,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7번 아이언 한번 볼게요. 7번 아이언이 컷을 했을 때 73.5g, 요 73.5하고 NS 프로 우리가 사용하는 레귤러 보면 커팅 전과 커팅 후가 이렇게 돼 있죠. 커팅 전에는 94g, 뭐 커팅 후는 92g, 요 정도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78에서 73으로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CPM이에요. 268g에 똑같은 무게로 물려놓고 CPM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애들하고 비교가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자, 스틸 파이버의 자, 7번은 340cpm이에요.
그리고 nspro 950 레귤라의 CPM은 319예요. 스틸과 스틸이 아닌 그라파이트의 스틸 소재를 이렇게 말아놓은 이 샤프트, 그렇게 치고는 어쨌든 이 스틸 파이버는 좀 그라파이트 쪽이지만 CPM이 많이 떨어지지 않는 319와 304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좀 여성 쪽 골퍼들, 좀 프로라든가 어느 정도 상급자 여성 골퍼들이 치기 좋은 CPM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319와 304는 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나는 거예요. 그래도 얘는 스틸이고 토크가 강하니까 그거에 맞는 요 정도 CPM이라고 한다면, 얘는 토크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거는 있지만 304 정도 나오는 거는 굉장히 상당히 70g대, 90g과 70g의 어떤 이 차이를 보여주는 딱 그 정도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샤프트가 스틸이고 NS 프로에서 나오는 70g대 샤프트라고 하면 수치가 맞는 거예요. 무게는 살짝 떨어지는, 여성 상급자 골퍼나 여자 프로들이 쓰기 굉장히 좋은 무게라고 봅니다. 남성들한테는 조금 가볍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parallel tip과 테이퍼 팁은 이 평행과 경사, 하지만 평행으로 나오는 샤프트는 똑같은 샤프트를 잘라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무게가 점점 점점 떨어져요. 하지만 얘는 약간은 그래도 무게를 맞추려고 노력하고 CPM도 뭐 적당한 수치니까 이 샤프트 조금 가볍게 쓰시고 싶은 남성 골퍼, 뭐 상급자 여성 골퍼 이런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그래도 신경을 쓴 샤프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리뷰는 살짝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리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샤프트를 커팅하지 않은 그 원래 신품을 가지고 리뷰를 하지 못했던 점 여러분들께 깊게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샤프트는 4번 아이언 샤프트예요. 즉 뒤쪽 그 버트 부분만 한 대략 1인치에서 1.5인치 정도 커팅을 했고, 앞쪽은 팁이 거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온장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샤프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76g입니다. 자, 이 샤프트에서 피칭 웨지까지 가게 된다면 parallel tip이기 때문에 앞쪽 팁을 딱딱딱딱 측정을 해서 대략 3인치 한 요 정도가 커팅이 돼서 나갑니다. 그러면 이 무게만큼은 없어졌기 때문에 이 샤프트의 무게는 쭉쭉쭉쭉 떨어져서 60g 뭐 초중반대 요 정도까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요 샤프트는 특이하게도 5번, 6번, 7번으로 갈 때 커팅이 됐음에도 무게가 점점 올라가는 이런 느낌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 버트 쪽 부분과 이 앞쪽 팁 쪽 부분의 무게보다는 이 중심의 무게를 조금 많이 줘서 커팅을 해도 이 무게가 많이 떨어지지 않게끔 만든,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만든 샤프트가 아닌가 싶어요. 원래는 이 parallel과 테이퍼 팁의 장단점을 설명을 하면서 이 parallel 팁의 단점, 뭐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피칭은 롱아이언보다 샤프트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게끔 만들어져야지 좋은데, parallel은 앞쪽을 많이 자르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클럽을 장착을 한다. 그래서 썩 좋지 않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좀 주려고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특이하게도 이 샤프트는 이 중심의 무게를 올려서 그런지 크게 무게가 변하지 않는, 많이 떨어지지 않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요 78이라고 써 있는 이게 대부분의 무게라고 했잖아요. 이 무게에서 실제 실측되는 샤프트는 이렇게 60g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다. 네, 그 부분은 조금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CPM과 뭐 이런 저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은 뭐 비교를 해보고 나에게 맞는 걸로 찾으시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무튼 이 샤프트는 조금 가격이 좀 금액대가 좀 높은 샤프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중심의 무게를 어떻게 맞춰서 그렇게 됐다는 거는 저로서도 이 샤프트를 많이 겪어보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샤프트 무게가 테이퍼 팁처럼 크게 변화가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확인을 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 정보를 보시고 parallel 팁과 테이퍼 팁 어떤 게 나한테 더 맞는 거고 어떤 느낌이 샤프트를 장착을 했을 때 나한테 조금 좋은 느낌이 올 것 같다라는 것을 잘 배우시고 그렇게 찾아서 여러분들 싱글 하는 그런 좋은 샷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